오, 되게 무서워.
어, 천천히, 천천히 가마. 그렇지.
막 쿡쿡 엄청 대.
어.
참돔 맞나?
참돔 맞아, 참돔 맞아. 아니면 내 성을 간다.
오,
그렇지, 그렇지. 천천히 가마. 오케이.
클 것 같죠, 선장님?
아, 백 퍼센트 참돔이네.
몇 자 같아요?
<laughs>
한번 맞춰보세요, 선장님이. 경험 많으시잖아.
어, 오십. 자, 우리 사, 사무장님 뜰채.
아,
우리 선장님.
몰라요. 오늘 나 어, 행운의 날이야.
이야.
응?
이야. 이야.
야, 좋다, 힘세.
죽인다, 이거.
발리오스.
바다의신 발리오스. <laughs> 이야. 오, 낚싯대가.
오, 크다.
오, 여기, 여기.
어, 잠깐만. 에이, 에이, 잠깐만. 에이, 뜰채, 뜰채 빨리 대줘야지. 에이.
와.
와, 크다.
오, 되게 크다.
그렇지.
오늘의 장원인가 봐.
오.
어떻게 해야 돼?
아, 내려, 내려, 내려.
어디 바닥에?
그, 그렇지. 좀 찍게. 줄 풀어. 오케이.
또 보인다. 저걸 잘라야 돼.